11번 오른쪽 그림 같은 AD랑 BC가 평행 4대고 ABCD에서 AOD 넓이가 9 일때 DBC, AOD 여기 넓이가 9네. 그랬을 때 이제 DBC 넓이인데 3, 근데 여기 지금 평행, 그러니까 요 삼각 이게 평행이잖아. 평행. 아무튼 평행이 나오면은 요 삼각형하고 요 삼각형이 닮았지. 몇 대 닮았냐? 3대 5. 3, 그러니까 3대 5 닮았는데 3대 5. 3대 5 닮았다. 근데 AOD 넓이 얼마나? 9, 9. 9다. 그럼 넓이니까 그 닮은 비는 3대 5인데 넓이의 비는 제곱을 해야 돼, 제곱. 그럼 몇 대 몇? 그럼 넓이는 몇 대 몇이야? 9대 25야. 9대 25. 9대 25. 따라서 얘가 9면은 얘가 25가 된다는 얘기야. 25. 25. 그러면 이제 여기는 이제 25가 나왔고 25. 그 다음에 이제 문제는 뭐냐? 요쪽에 이제 넓이를 구해서 더하면 되겠네. 자, 그러면은 아무튼 이제 이 3대 5 닮았, 3대 5, 3대 5 닮았으니까 선분의 길이비 요것도 몇 대 몇? 3대 5. 여기도 3대 5가 되지. 3대 5. 야, 그니까 밑변을 3대 5 나눈다. 요 삼각형 보는 요 삼각형. 요 삼각형. 요 삼각형을 보면은 밑변을 3대 5. 그 삼각형의 넓이는 밑변의 길이비랑 같잖아. 밑변의 길이. 그럼 3, 9. 그러면은 5이면 15가 되는 거지. 15. 여기는 15. 그러니까 여기 넓이가 15가 되는 거예요. 15. 15가 된다. 그럼 두 개 더하면 되겠네. 40이 된다. 40. 40. 그래서 답이 40 제곱 센치가 된다. 40제곱 센치. 이렇게 푸는 거고. 다음 12번. 큰 쇠구슬 한 개를 녹여 작은 쇠구슬 27개를 만들 수 있다. 작은 쇠구슬의 겉넓이를 모두 합하면 처음 쇠구슬 겉넓이의 몇 배인지 구하여라. 그 큰 쇠구슬을 딱 녹였더니 27개 나왔대. 27개. 27개. <clears throat> 와. 그러면 이제 그 큰 쇠구슬하고 작은 쇠구슬이 이제 이거 한 개인데 27개 나왔다. 아니, 만들 수 있다. 그러면 이제 이거 쇠구슬은 입체도형이에요. 입체도형. 쇠구슬은. 쇠구슬은 입체도형이라고. 입체도형. 그러면은 요거 하나당 몇 개가 나왔어? 27개.
그럼 닮은비가 나오지. 닮은비. 닮은비. 그 1은 어차피 1을 세제곱한 거고, 그러니까 요거는 3을 세제곱한 거거든. 3을 세제곱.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 요게 요 놈보다 닮은비가 몇 대 몇이야? 닮은비. 닮은비는 요게 1이 되고 3이 된다는 얘기야. 3배 크다는 얘기야. 3배. 3배. 닮은비는 3배란 얘기지. 3배. 3배. 야, 닮은비는 3배다. 그러니까 이제 닮은비가 3배가 돼야 구슬 하나당 27개 나와. 27개. 자, 근데 뭐라냐? 작은 쇠구슬의 겉넓이를 모두 합하면 처음 쇠구슬 겉넓이 몇 배냐? 야, 그러면은 이제 그러면은 그 작은 쇠구슬 이거 하나 나왔죠, 하나. 큰 쇠구슬 하나 나왔다. 그럼 이제 그 27개 나왔고, 요거 27개 가지고, 그러니까 부피가 이제 27개 나온다니까 1대3 나왔는데, 겉넓이가 나와서 겉넓이. 겉넓이. 그 겉넓이면은, 겉넓이는 또 제곱을 해야지. 겉넓이의 비는 1대, 아니, 9대 1이 되는 9대 1. 9대 1. 하나당. 근데 여긴 몇 개가 있어? 27개 있어. 27개. 그러면 겉넓이의 비는, 이거는 9가 하나잖아, 하나. 이거 한 개가 되는 거 하나고, 이거는 1에다가 27개를 구해야 돼. 27개 곱해야 돼. 그럼 몇 대 몇이 되냐? 9대 27이 되는 거야. 9대 27. 몇 배? 3배지, 3배. 3배. 그래서 몇 배? 3배야, 답이. 야, 근데 12번은 좀 문제가 너무 어렵다. 내 생각에 날 것 같진 않아. 좀 너무 복잡하다, 너무. 그래서 아무튼 큰 쇠구슬 하나 녹여서 작은 쇠구슬을 27개 만든다? 그러면은 쇠구슬은 부피지, 부피. 부피 한 개 녹여서 3개가 나오려면은 그 닮은 비가 3대 1이라는 거, 3대 1. 3대 1. 그러면은 그 닮은 비는 3대 1, 겉넓이의 비는 9대 1. 9대 1. 자, 그래서 이제 작은 쇠구슬의 겉넓이를 모두 합하면 그러면은 여기 27개가 있지, 곱하기 27 한다는 얘기지. 그래서 3배 된다는 거. 이건 하나지. 쇠구슬 큰 거 하나, 작은 거 27개. 그 다음에 13번. 아, 중요 문제. 오른쪽 그림과 같이 두 밑면의 넓이가 각각 4파이, 36파이인 원뿔대 밑면의 넓이다. 이거 밑면 넓이 조심해야 돼. 4파이, 30파이 원뿔대의 높이를 2등분한 점을 지나고 밑면에 평행한 평면을 자른다. 이때 생긴 두 개 원뿔대를 각각 AB라 하자. A 부피가 14파이 세제곱일 때 B의 부피 구하라.
지금 여기에서 이제 중요한 거는 밑면의 넓이가 4파이, 여기 36파이라는 거. 그러면은 여기가 4파이니까 반지름이 나왔지. 2. 이 반지름 제곱 곱하기 파이니까 여기는 반지름이 얼마? 6. 여기도 나오네, 여기. 이게 근데 또 이게 길이 같다고 그랬거든. 여기 2등분 했다, 2등분. 길이 같다고. 그럼 길이 같으니까 나왔지, 이것도 이렇게 하면은 이게 평행사변형 되고 얘가 2, 2, 2가 되고 여기 4가 되고 2가 돼. 그러니까 여기 길이 얼마? 4가 되는 거야. 4. 4. 4. 그래서 결론적으로 여기가 얼마? 2. 여기는 6. 여기는 4가 된다. 4. 4. 이렇게 된다. 4. 그러면 이제 이거 부피의 비를 구해야 되는데, 부피. 그 부피는 어떻게 구하냐? 이거 이제 저기 이렇게 원뿔이 있다고 가정을 하는 거야. 이렇게 원뿔이 있다고. 이렇게 원뿔이 있다고 가정을 해. 그러면 원뿔이 있다고 이렇게 가정을 하면은 처음에 이제 요런 게 있고, 그다음에 요게 있고, 이렇게 있는 거지, 이렇게. 이게 다 닮았지, 원뿔이 다 닮았어. 몇 대 몇 닮았냐? 2대 4대 6 닮았지. 그러니까 2대 4대 6 닮았으니까 닮은 비는 1대 2대 3인데 지금 여기서 구하는 거 부피야, 부피. 부피니까 세제곱을 해, 세제곱. 그럼 1대 8대 27. 아, 그래서 여기가 1이야, 1. 여기가 1. 이게 8이거든. 8, 이게 7이 되는 거지, 7. 7. 그 다음에 27이니까 27에서 8 빼면 19 되는 거야, 19. 부피가. 그러면은 지금 구하는 게 A 부피가 14파이래. A. 그러면 A가 요거잖아, A가. 여기가 A라고. 여기가 A야. 그러면은 여기가 B네. B가 되는 거지, B. 그러면 A가 얼마라고? 14, 14파이. 그럼 여기가 14파이다. 아, 두 배 했네? 두 배, 38파이 되네, 38파이. 그 답이 그래서 38파이 세제곱 센치가 된다. 38파이 세제곱 센치. 이렇게 된다.
아까 처음에 요 길이 구할 때 너무 빨리 했는데 요걸 다시 좀 천천히 할게. 너무 빨리 한 것 같아. 이거. 이게 이제 어떻게 이렇게 나오냐면은 여기가 2고 6이잖아. 6. 6. 그 다음에 그러면은 요게 이제 길이가 같다고. 그럼 평행선, 요렇게 평행선을 긋는다고 생각을 해봐. 평행 요렇게. 그럼 얘가 2가 되고 2가 되고 2가 된다고. 그러면은 몇 대 몇 닮았냐? 1대2 닮았지. 1대2. 그 여기는 2니까 이건 4지 4. 4. 1대2 닮았으니까 여기 2가 되겠지. 2. 그러니까 여기가 2 더하기 2다니까 그러니까 여기 4가 되는 거야. 4. 그래서 2, 4, 6이 된다고. 이렇게 아까 좀 빨리 했는데 다시 했어. 열심히 하자.